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캐리!
엄청나게 큰 리스크 같지도 않기도 하고 팬텀이 좋은 것 같긴 해요.
발로란트를 시작하고 처음으로 경쟁전 도전해본 날입니다. 원래는 여러 포지션 두루 익히고 도전해보려 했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지체되는 듯해서 그냥 한번 박치기 시도해봤습니다. 사실상 현재 할 줄 아는 요원은 체임버 하나뿐이라 해도 무방한데 경쟁에서는 감시자와 엔트리가 인기가 많더군요. 생각보다 들 기회가 많진 않았습니다.
와, 경쟁전 너무 긴장된다.
배치 시작은 가볍게 승, 패로 무난하게 시작했고요. 이길 땐 힘들게 이겼는데 질 땐 순식간이네요.
차라리 다행인 것 같기도 하고요. 할 줄 모르는 거 계속 하는 아씨, 비토야?
아무래도 조진 것 같습니다. 감시자 포지션이 겹치네요. 이럴 줄 알고 엔트리도 미리 연습해왔지만 엔트리도 순식간에 꽉 찼습니다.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처음 계획대로 클로브 열고 연막이나 제대로 배울걸 후회되는 순간입니다.
지금 체임버 박으면 욕먹을 것 같은데.
두 번째 판에 소바하면서 무력하게 진 뒤라 척후는 도저히 자신이 없어 사실상 남은 자리는 연막뿐.
브림 해볼까? 바인드에서 브림 하나요?
불행 중 다행으로 바인드가 현재 브림이 쓸만한 유일한 맵이라고 하네요.
클로브 매판 무조건 나온다 그랬는데?
클로브 유저들은 이미 다 위 티어로 올라가 버린 건지 여기선 찾아보기 힘든 것 같습니다.
이상하다. 제가 경쟁전에 대해 공부한 거랑 많이 다른데요?
물론 우리 팀에서만요. 큐는 실버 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냥 한다면 연막 이렇게 세 가지 할 것 같아요. 척후는 좀 너무 어려운 느낌.
첫 큐는 다른 포지션 두루 익힌 뒤 가장 마지막 순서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브림이 램프 막기 좋다고 해서 A로 왔지만 이미 우리 비토가 램프를 보고 있으니 목욕탕 막는 중이었습니다.
아,
램프 쪽으로 진입하는 것 같으니 연막 깔아주고요. 그냥 얼타고 돌아다니다 보니 팀원이 다 처리해줬네요.
이거 볼래?
뭔가 이미 다 이긴 것 같아 마음이 편해져서 일반전 때 습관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무슨 깡으로 나간 건지는 모르겠네요.
씨, 왜 여기 있냐?
하지만 우리 팀엔 아직 둘이나 남아있으니 괜찮습니다. 쪽수엔 장사가 있었네요.
이건 좀 방심하면 안 되겠다.
다 이겼다고 킬 먹으러 나가는 짓만 안 해도 쉽게 이길 게임입니다. 이제 더 이상 방심은 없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갑자기 잘해지는 건 아닙니다.
아, 제발. 아, 나 진짜 미치겠네.
다시 정신 붙잡고 램프 수비 철저히 해줬습니다. 앞서 순풍으로 들어갔던 Z 잡으러 돌아가는데 팀원이 잡아줬고요. 목욕탕에서 스카이도 들어오려는 것 같죠? 근데 오른쪽 사운드 들렸고 이미 제 뒤까지 붙었네요. 바로 뒤 돌아서 잡아주고요. 남은 한 명은 목욕탕이죠. 스카이 좀 무섭긴 하지만 피 많이 깠다니까 바로 내밀고 싸워줍니다. 드디어 사람 구실 한번 했습니다. A에 사는 금쪽이 사람 구실하기 시작했다고 소문난 건지 상대가 B쪽으로 선로를 틀었습니다. 늦기 전에 얼른 지원 갔습니다. 우리 팀이 굉장히 잘 싸워주고 있네요. 그냥 편안하게 버스 타고 라운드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클로 120!
라고 생각하자마자 갑자기 우수수 죽어나가네요. 앞으로 근들감 안 떨겠습니다. 결국 혼자 남았네요. 정면에 피닉스 잡아주고 울베 쪽 클로브, B long 쪽 스카이 남아있다는 정도만 알고 있습니다.
클로 120이야.
뺑 반응 못해버렸고 스카이는 우측에서 튀어나오겠죠? 발악. 예? 여러분도 배관을 쓰면이 아니라 이게 왜 죽죠? 스카이가 되게 억울하겠지만 마지막 클로브까지 마무리해줍니다.
나쁘지 않은데?
감시자 때의 습관을 못 버리고 또 lurking 돌고 있습니다. 하필 상대 Z 위치가 파악이 안 되어 더 느릿느릿 돌게 됐네요. 이미 자리 다 먹힌 상태에서 retake를 위한 연막은 어떻게 치는지 전혀 모릅니다. 그냥 하던 대로 럴이나 돌고 있고 우리 팀은 말라 죽어가는 상황, 결국 혼자 남았네요. 티어 올리고 싶다면 한 번 더 클러치 보여줘야겠죠?
그래도 나한테 좀 기대하고 있겠지.
일단 침착하게 피닉스 뒤통수 까주고 사이트 장전 소리 들렸죠? 클로브도 곁에 보내줍니다. Z 위치 모르는 상황 꼼꼼히 체크해주고요. 뒤에서 사운드 났죠? 무조건 B long입니다. Carry!
저 티어 조금 오를 수도 있겠는데요, 이대로 가면?
계속 이렇게만 하면 실버는 금방 찍을 수 있지 않을까요? 아니라고요? 네.
나쁘지 않았죠, 이번에도. 한번 와이드 한번.
이제 보니 스프레이를 너무 급하게 잡으려 하는 것 같습니다.
아씨, 너무 무리했다.
한 4발까지는 반동만 잡으면서 헤드샷 노려봐야 하는데 헤드샷 포기가 너무 빨랐던 것 같습니다.
저 스카이만 진짜 어떻게 잡으면 되는데 스카이가 너무 잘해가지고.
질 것 같으니 피라도 까보려는 심산인데 고쳐보겠습니다.
나이스! 아, 잘한다 우리 팀.
그래도 다행히 팀원 캐리로 승리.
너무 긴가 보다.
이번에도 여긴 조용합니다. 아무래도 B에 맞들인 것 같은데 이번엔 진입로에 연막 깔아서 방해 시도해봤습니다. 근데 문제는 또 본분 있고 lurking하고 있네요. 다시 A로 백친 상대 마주치고 그대로 사망. 그렇게 되돌아온 적에게 A 뚫리고 패배했습니다.
까비.
그럼 그렇지 또 B 공격이네요. B는 왜 이 모양이냐고요? 뭘 새삼스럽게 늘 그랬듯 벽 끼고 까불다 얻어맞았습니다.
없네?
내 목숨은 소중하니까 팀 먼저 보내보고 괜찮은 것 같지 않네요. 그래도 문 닫힐 때쯤 타고 넘어갔습니다. 물론 체력 10다리가 뭐 할 수 있는 건 없었습니다. 그래도 어찌저찌 스코어 우위는 계속 유지하는 중이네요.
Nice! Nice, nice.
버스 달달하고. B 뚫리고 해체하러 가는 길, 뒤에서 사운드 났죠? 연막 안에서 들어오는 거 대기해주고요. 뒤는 잡았지만 아쉽게도 체력도 시간도 없네요.
아.
연막 끝나고 가거나 아님 앞에 연막 더 설치하고 가면 좋았겠지만 해체까지 해야 해서 마음이 너무 급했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지원 가기 전 다 터져버린 상황. 사이트 양쪽에서 다 창문 보고 있는 듯하네요. 일단 시간은 넉넉하니까 좀 크게 돌아봤습니다. 5대1 상황이다 보니 제대로 방심 중이죠. 한 번 더 클러치로 기강 잡아줘야겠습니다.
컷!
쪽수도 시간도 후달리는 상황. 이젠 체력도 후달리네요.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줄만 놓으면 산다고 하죠. 바로 정줄 놓고 들어가 봤습니다. 아, 정신 차려야 사는 거였나 봅니다.
아. 실수.
B가 찐 맛집이었나 봅니다. 그냥 내내 B 뚫리고 지원 가기만 반복하는 느낌인데요. 사이트 곳곳에 연막 깔아놓긴 했지만 그냥 안전하게 연막 사라진 후 진입합니다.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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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피토 피토.
컷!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좀 전에 진입할 때 분명 스카이의 뺑을 맞았기 때문에 창문 쪽에서 올 가능성도 있어 체크하러 가는데 딱 튀어나오네요. 죽을 뻔했습니다.
아, 죽을 뻔했다.
텔 타놓고 안 나오고 버티는 괘씸한 녀석 제 발로 나오게 해줘야겠죠? 에임 상태가 좀 메롱하긴 한데 상대가 당황한 덕에 피해 없이 잡았습니다.
컷! 연막 하려니까 좀 뭐랄까 힘든 느낌?
평소엔 오로지 킬 따는 데에만 집중하다가 이젠 연막도 신경 써야 하다 보니 교전을 더 못하게 되는 느낌이었습니다.
제가 멀티태스킹이 안 돼가지고 연막 하면서 킬도 막 따려는 게 쉽지가 않은데요?
연막을 어디에 깔지 고민하다 기습에 죽기도 하고 설하다 죽기도 하고
아, 진짜 나 연막 이상한 데 깔아가지고.
진시 한번
뭔가 맡은 역할이 많아지니 뇌정지가 오는 느낌입니다.
아, 나 진짜 씨.
야, 야, 프리마, 프리마, 너 스파.
들어가곤 싶은데 텔 쪽에 적이 신경 쓰여 못 들어가는 상황, 어쩔 수 없이 롱으로 돌아서 진입하기로 합니다.
야, 야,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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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돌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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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자.
텔 타자는 말인 줄 모르고 돌아가는 중이고요.
야, TP 타면 되잖아.
야, 텔타, 텔타.
TP 타면 되잖아. 아, 쟤 그냥 가라 해.
아,
돌려야 돼.
늦게나마 따라갔지만 이미 적이 텔 근처까지 접근했고 이대로 텔 바로 타러 가면 뒤통수 맞고 죽을 각인 듯합니다.
빨리 와라.
눈치 보이지만 그래도 대기하다가 하나 따고 바로 텔 타줬습니다.
기다려, 기다려. 하나 자르고 뺄게.
이대로 설해주고 안 내밀어주니까 상대도 해체 포기했습니다.
빨리 가자, 빨리, 빨리.
목욕탕 전진수비 거슬리네요. hiding할 곳 완전히 지어준 다음 정리해줬습니다.
컷!
헤븐 소바래. 봐줘봐, 나.
목욕탕 볼각 두 군데만 지어주고 바로 들어가 설해줬습니다.
나 욕탕 빠질게.
오케이, 이겼다.
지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그렇게 또 한번 승리! 연막 실시간으로 배워가면서 바로 실전
수고하셨어요.
뭐야.
투입해봤는데 연막은 순간순간 빠른 판단이 중요한 것 같네요.
아, 연막 다시 <laughs> 안 할래요. 연막 너무 어려워요.
상황 파악이 더디고 돌발 상황엔 취약한 발린이 입장에서는 아직 활용하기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아, 근데 2등으로 떨어져 버렸다.
그 뒤로 패 승해서 배치 3승 2패 했습니다.
이 선수가 이 모양이어가지고.
티어는 브론즈 나왔네요.
그렇지, 브론즈. 까비. 살짝 기대했었는데 너무 못 싸웠어요. 브론즈 3이네. 브론즈 3이면은 50점 올리면 실버인가요, 혹시?
앞으로 경쟁도 꾸준히 도전하면서 티어도 더 올려보겠습니다.